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민정이입니다. 오늘은 밥을 먹어볼 거예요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엄청 맛있어 보이죠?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한 입 먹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. 레알로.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아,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요. 이게 버섯과 이거 밥, 이거 간장, 스팸 그런 거 들어갔을 것 같은데 진짜 조합이 와, 미쳤어요. 음, 너무 맛있다. 저 머리 이상하죠? 오늘은 짧게 끝내겠습니다. 이게 마, 맛있거든요, 많이. 그래서 좀 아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영상 이걸로 마, 마치겠습니다. 안녕!